사도행전 23장 보겠습니다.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바울의 이야기 파랑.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섬겼노라까지 파랑 네모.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그 입을 치라 명하니, 누가 말했습니까? 대제사장이죠. 검정 네모, 타락한 제사장들. 그 입을 치라 검정 명하니 바울이 이르되, 바울 파랑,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치라 하느냐까지 파랑 네모죠. 그래서 여기는 치라는 대제사장이었으니까 검정갈로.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곁에 선 사람들은 패역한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이렇게 보라 네모. 패역한 백성을 편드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바울이 이르되, 파랑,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기록되었으되 너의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하였느니라까지 파랑 네모. 여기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울이 인용하죠. 그래서 빨간 갈로 너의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까지 빨간 갈로입니다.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파랑 네모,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예, 여기까지 파랑 네모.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는 사두개인 보라색입니다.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까지 바리새인 보라네모 하고, 사두개인 보라네모, 바리새인은 다 있다. 이 바리새인도 보라네모 다 있다. 보라네모 함이라. 크게 떠들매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이 서기관은 믿는 자인지 안 믿는 자인지 분리가 안 됩니다. 그래서 노랑. <clears throat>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clears throat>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 하겠느냐. 여기까지 어찌 하겠느냐까지 노랑 네모입니다. 하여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에게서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이 천부장은 이방인입니다. 그래서 황토, 내가 내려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영내로 들어가라. 이렇게 명령을 했습니다. 황토 네모 하니라. 그날 <clears throat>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하나님이죠. 빨강 주님, 빨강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리라 하시니라. 예, 주님 빨강 네모입니다. 하시니라. 날이 샘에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유대인들 당 지어서 맹세하는 자 보라 네모입니다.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까지 바울 아니 그 당 짓는 자들이죠. 유대인들 보라색입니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40명이더라. 대제사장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누가 가서 말했습니까? 요 유대인들이죠. 당지은 유대인들 보라색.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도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으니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는 척하면, 제가 지금 목이 좀 너무 깔깔해서 15절 다시요. 이제 너희는 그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 하는 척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였노라 하더니, 준비하였노라까지 보라 네모입니다.
바울의 생질이 그들이 매복하였다 함. 요 이야기죠. 노란 갈로 그들이 매복하였다 노란 갈로 함을 듣고 영내에 들어가서 바울에게 알린지라. 바울이 한 백부장을 청하여 이르되, 바울 파랑입니다. 이 청년을 천부장에게로 인도하라. 그에게 무슨 할 말이 있다 하니, 있다까지 파랑 네모 하니 천부장에게로 데리고 가서 이르되, 이 백부장은 이방인이죠. 백부장 이야기 황토, 죄수 바울이 나를 불러 이 청년이 당신에게 할 말이 있다 하여 데리고 가기를 청하더이다 까지 황토 네모. 천부장이 그 손을 잡고 물러가서 조용히 묻되, 천부장 또 황토죠. 내게 할 말이 무엇이냐? 천부장 황토 네모 대답하되, 이 바울의 조카죠. 믿는 자입니다. 그래서 연두 유대인들이 <clears throat> 공모하기를, 그들이 유대인들의 공모 알려주는 거죠. 보라갈로 유대인들의 말입니다. 바울에 대하여 더 자세한 것을 묻기 위함이라. 여기까지 보라갈로 요렇게 말하겠다 이거죠. 하고 내일 하고 또 그들이 말 보라갈로 내일 그를 데리고 공회로 내려오기를 당신께 청하자 청하자 요렇게 말하더라죠. 보라갈로 하였으니 당신은 그들의 청함을 따르지 마옵소서. 그들 중에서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기로 맹세한 자 40명이 그를 죽이려고 숨어서 지금 다 준비하고 당신의 허락만 기다리나이다. 까지 연두 네모 하니, 이에 천부장이 청년을 보내어 천부장이 말합니다. 황토 이 일을 내게 일렀다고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까지. 예, 까지 황토 갈로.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요 연두갈로, 황토갈로 아니 연두갈로, 이 일을 내게 알렸다고 알렸다까지 황토갈로, 아니 황토 네모 안에 연두갈로, 그죠? 내가 이 일을 <clears throat> 천부장에 알렸다 요런 말 하지 마라 이거죠. 네. 23절 백부장이 그러니까 백부장 둘을 불러서 이 천부장이 이야기하는 거죠. 황토 밤 제3시에 가이사라까지 갈 보병 200명과 기병 70명과 창병 200명을 준비하라.
이렇게 군사를 준비하라고 명령하는 것은 천부장이죠. 황토. 24절 또 바울을 태워 총독 벨릭스에게로 무사히 보내기 위하여 짐승을 준비하라. 예, 여기까지죠. 또 황토죠. 또부터 시작입니다. 네모 준비하라까지. 예. 황토 네모. 또 이 아래와 같이 편지하니 일러스되 편지 내용 황토 시작합니다. 글라우디오 루시아는 총독 벨렉스 각하에게 문안하나이다. 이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내가 로마 사람인 줄 들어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구원하다가 유대인들이 무슨 말로 그를 고발하는지 알고자 하여 그들의 공회로 데리고 내려갔더니 고발하는 것이 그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그러나 이 사람을 해치려는 간계가 있다고 누가 내게 알려주기로 곧 당신에게로 보내며 또 고발하는 사람들도 당신 앞에서 그에 대하여 말하라 하였나이다. 까지 황토 네모입니다. 이 황토 네모 안에 이 사람을 해치려고 하는 관계가 있다. 요거는 연두갈로, 바울의 조카 이야기 연두갈로. 당신 앞에서 그에게 대하여 말하라. 요거는 유대인들입니다. 고발하는 유대인들. 그러니까 보라갈로죠. 30절 끝에 당신 앞에서 그에 대하여 말하라까지 보라갈로. 31절 보병이 명을 받은 대로 밤에 바울을 데리고 안디바드리에, 그러니까 안디바드라에 이르라. 안디바드라. 안디바드라는 가이사랴가 사는 그 군사 도시입니다. 이르러 이튿날 기병으로 바울을 호송하게 하고 영내로 돌아가니라. 그들이 가이사랴에 들어가서 편지를 총독에게 드리고 바울을 그 앞에 세우니 총독이 읽고 바울더러 어느 진영 사람이냐. 이제 총독이니까 고동입니다. 어느 영지 사람이냐, 어느 영지 사람이냐까지 고동.
영지 사람이냐 물어 길리기아 사람인 줄 알고 이르되, 또 고동입니다. 너를 고발하는 사람들이 오거든 네 말을 들으리라까지 고동 네모 하고 헤롯 궁에 그를 지키라 명하니라. 지키라 고동 네모. 24장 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한 변호사 더둘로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 서서 바울을 고발하니라. 바울을 부르매 더둘로가 고발하여 이르되, 이 변호사 더둘로도 패역한 백성 보라입니다. 보라 시작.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변호사답게 이야기하죠. 예, 당신을 더 괴롭게 아니하려 하여 우리가 대강 여쭈옵나니 관용하시어 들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아싸우니 당신이 친히 그를 신문하시면 우리가 고발하는 이 모든 일을 아실 수 있나이다 하니, 아실 수 있나이다까지 보라 네모입니다. 그러니까 3절부터 8절까지 보라 네모. 유대인들이 이에 첨가하여 이 말이 옳다. 유대인들 보라갈로 옳다 보라갈로 옳다 주장하니라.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말하라 고동 네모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그가 누굽니까? 바울이죠. 바울이 대답합니다. 파랑 시작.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열흘밖에 안 되었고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그들이 뭐라 했습니까? 이단이라 보라갈로 이단이라 보라갈로 하는 도를 따라 조상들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소망이 뭐냐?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다. 요 선지자들이 했는 거니까 파란갈로 의인과 악인들의 부활이 있다. 파란갈로 있다 함이니이다. 이것을 믿었다는 거죠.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꺼리낌이 없기를 힘쓰니라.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재물을 가지고 와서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나이다. 그러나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으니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 와서 고발하였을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공회 앞에 섰을 때에 무슨 옳지 않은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 하소서. 그러니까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공회 앞에 섰을 때에 무슨 옳지 않은 것을 보았는지 유대인들이 공회 앞에 섰을 때 바로 당신은 이거 총독 당신은 이거 이렇게 말해 달라는 거죠. 그러니까 고동갈로 무슨 옳지 않은 것을 보았는지 말하라. 고동갈로 하소서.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자기가 바울이 했는 말은 이것뿐이라는 거죠. 파란 갈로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 여기까지 바울 갈로 자기가 이렇게 말했다는 거죠. 받는다고 한 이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다 하니 따름이니다까지 파랑 네모. 그러니까 바울의 이야기가 10절부터 21절까지 바울의 파랑 네모 박스. 22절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연기하여 이르되, 그 벨릭스 고동 총독이죠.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 일을 체결하리라, 처결하리라까지 고동 네모 하고 백부장에게 명하여, 이 벨릭스가 또 이야기하죠. 고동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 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까지 고동 네모입니다. 말라 하니라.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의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이 고동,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까지 고동 네모입니다. 부르리라 하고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이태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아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까지 20, 예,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